토마토는 최적의 다이어트 식품이라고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해당 칼로리가 백 그램당 십육 칼로리로 완전 저칼로리 식품입니다. 토마토 효능을 살펴보겠습니다. 리코펜 성분을 감소시켜서 다양한 암과 종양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비타민 A와 플라보노이드 계열 성분이 있어서 폐와 구강암 예방에 효과가 있습니다. 그리고 자외선에 의한 피부 손상을 방지해 피부암 예방 등의 효능이 있다고 합니다. 항산화 성분인 비타민씨가 활성산소를 제거해 노화 예방 면역력 증진시켜주고 성인병 예방과 심장 보호에 탁월한 효과로 심혈관 질환에 도움을 준다고 합니다. 식이섬유가 많아서 포만감을 주고 배변 활동도 원활해주면서 유기산으로 체내 지방 연소 도움을 줍니다. 루틴이라는 성분이 포함되어 있어서 비타민씨와 함께 혈압과 혈당을 낮추는 효능이 있어서 당뇨 환자도 섭취할 수 있다고 합니다. 이 밖에도 지방 분해 효과가 있기 때문에 육류 요리를 할 때 사용하면 좋고 헛배가 자주 부르다는 사람에겐 주스로 마시게 하면 위장을 강화시켜주는 효능도 있다고 합니다. 수분을 많이 함유하고 있어 조금만 먹어도 포만감을 주니깐 입이 심심할 때 과자 먹지 말고 식이섬유가 풍부한 토마토 간식으로 섭취해봅시다. 유기농 무농약 식품이 아니라면 철저하게 세척해서 드셔야 합니다. 안 그러면 농약에 중독될 수도 있습니다.